아, 졸려. 아, 졸려. 피곤하고 졸린데 잠은 안 와. 지금 최악이야. 지금 눈 말똥말똥한 거 보이죠? 제가 오늘 낮잠을 안 잔 거 같은데? 낮에 약속 있어가지고 집에서 보드게임 했거든요. 루미큐브랑 그거 뭐지? 아까 얘기했나? 얘기 안 했나 모르겠네. 아무튼 루미큐브랑 다빈치 코드를 했어요. 다빈치 코드 내가 너무 원래 되게 다 거의 맨날 이겼는데 오늘 세 판 다 졌잖아요. 근데 루미큐브는 제가 다 이겼어요. 근데 아시죠? 루미큐브가 훨씬 어려운 거? 진짜 대가리가 너무 빠개질 것 같은 거. 왜냐면은 그 쌍놈 새끼가 자꾸 숫자 하나를 안 내는 거야. 그거를 내야지 그 다음 숫자를 내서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계속 못 내려놓고 있는 거야. 내가 야 내려놔 이러니까 안 돼. 그러면 내가 지잖아 이러는 거야. 야 어차피 네가 버텨봤자 너도 나중에 낼 거 없으면 그거 내야 된다고 막 이러니까 죽어도 안 내는 거야. 끝까지 안 내는 거야. 야 됐어 야. 야 뒤질 때까지 내지 마 이러고 이제 그냥 그 앞에 숫자 막 어떻게 조합해가지고 진짜 머리 빠개진 줄 알았잖아. 막 안 나오는 거 막 이렇게 막 조커 막 이런 거 어떻게든 막 다른 거 조커 자리에 다른 거 메꾸고 막 여기저기 막 갖고 오고 막 난리치고 막 브루스 쳐가지고 이제 이겼잖아요. 아 열받아. 와 진짜 루미큐브 할 줄 모르더라. 이제 걔는 한 5개인가 남아있었어. 나는 한 개 남고. 내가 5개 딱 보니까 조합을 보니까 내가 그 패를 갖고 있었으면 벌써 다 내려놨지. 근데 나는 얘 끝까지 얘기 안 하다가 다 끝나고 내가 다 이긴 다음에 얘기했지. 야, 내가 너 그거 5개 있었으면 나는 벌써 끝났다고. 씨발 대가리가 씨발 빡대가리여가지고 조합을 못하는 거야. 할 줄 안다고 해놓고 룰도 다 물어보고 계속 막 똑같은 거 계속 물어보고 막 조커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고 막 이러니까 개 짜증나서. 아 그래서 막 머리채 잡으면서 아 씨발 빡대가리랑 하느냐고 내가 뒤질 것 같다고 막 짜증난다고 막 진짜 업고 싶었잖아. 근데 이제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참았지. 재밌어가지고.
그게 루미큐브가 그 오리지널 있고 제가 갖고 있는 거는 트위스트거든요. 그래서 조커가 4개가 있어. 하나는 거울 조커, 그리고 하나는 색깔을 두 가지를 써야 되는 조커, 그리고 하나는 그냥 원조 그냥 아무거나 하나 놓는 조커, 그 다음에 하나는 하나 뭐더라? 아무튼 하나 그래서 네 가지거든요. 네 가지. 그래가지고 제일 어려운 조커가 뭐냐면 거울 조커야. 그거를 내려놓기가 되게 힘든 게 왜 내려놓기가 힘드냐면 같은 숫자 같은 색깔이 두 개씩 있어야 돼. 양옆에. 그리고 가운데다가 거울 조커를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려워. 무조건 두 개, 두 개씩 넣어야 돼. 뭐 2, 3, 2, 3 이렇게. 아, 2, 3, 3, 2 이렇게. 거울이니까 이렇게 반 접었을 때 숫자가 두 개가 맞아야 되는 거지. 똑같은 게. 근데 다행히 오늘 거울 조커를 둘 다 안 갖고 있어가지고 머리가 덜 빠개졌지. <laughs> 아, 진짜 그 씨발 새끼. 그래서 뭐 계속 막 자기가 봐줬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야 씨발 할 줄 모르니까 씨발 하지도 못하는 거 무슨 봐주냐 이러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에 닥쳐라 막 이랬지. 열받아가지고. 또라이 새끼. 다신 걔랑 안 할 거야.